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LG전자가 미래 성장 동력의 한 축으로 육성해온 전기차 충전기 사업 철수를 결정했습니다. 충전기 시장 진출 삼 년 만인데 전기차 시장 둔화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 악성 미분양으로 꼽히는 준공 후 미분양 물량이 십일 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건설사들은 아파트를 다 지어놓고도 분양을 마무리 짓지 못해 공사비 회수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보험 설계사들이 정부의 보험 판매 수수료 개편에 반발해 집단 반대 서명에 나섰습니다. 일부에선 고액의 수수료만 챙긴 뒤 계약은 방치하는 철새 설계사 문제와 불완전 판매, 심지어 수천억 원대 사기 가담 사례가 잇따르면서 생존권 보호를 외치는 목소리가 설득력을 잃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전기차 캐즘이 길어지면서 국내 배터리 기업들이 생존을 위해 사업 전략을 새로 짜고 있는 모습입니다. 배터리 생산 라인 일부를 이에스에스용으로 전환하는 등 변화에 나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이일 서울경제 뉴스파이브 시작합니다. LG전자가 미래 성장 동력의 한 축으로 육성해온 전기차 충전기 사업 철수를 결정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이비 차저를 인수하며 시장에 진출한 지 약 삼 년 만인데요. 경쟁 심화와 전기차 시장 정체 장기화에 결국 손을 들었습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LG전자가 전기차 충전기 사업을 정리합니다. 전장에 이어 충전기 시장을 정조준하고 외형 확장에 나섰지만 시장 진출 삼 년 만에 사업을 철수하는 겁니다.
지난해부터 전기차 충전기 제조를 담당하는 자회사 하이비차저의 매각설이 흘러나왔지만 원매자를 찾지 못하고 결국 사업 종료를 선택한 건데 하이비차저는 청산 절차를 밟게 됐습니다. 관련 인력은 LG전자 내 다른 사업 조직으로 전환 배치될 예정입니다. 전기차 캐즘 장기화와 경쟁 심화 등으로 사업 철수를 결정한 겁니다. 조주완 LG전자 씨이오는 이천삼십 년 매출 일조 달성을 목표로 신성장 동력의 한 축으로 전기차 충전기 사업을 강조했지만 결실을 맺지 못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전기차 충전 솔루션 선행 개발에 나선 LG전자. 이후 전기차 충전기 기술을 보유한 애플망고를 인수하고 사명을 하이비차저로 바꾸며 전기차 충전 시장에 야심차게 진출했습니다. 그러나 하이비차저는 이 년 연속 칠십억 원대 대규모 적자를 냈고 지난해에는 재무제표 의견 거절을 받기도 했습니다. LG전자는 미래 먹거리로 전장 사업을 꼽으며 여러 계열사와의 협업을 통한 시너지를 꿈꿨지만 결국 전장 외형 확장은 실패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서울경제TV 김혜영입니다.
악성 미분양으로 꼽히는 준공 후 미분양 물량이 십일 년 오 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건설사들은 아파트를 다 지어놓고도 분양을 마무리 짓지 못해 공사비 회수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특히 지방에 쏠린 미분양 부담은 중견 중소건설사부터 무너뜨리며 줄도산 공포로 번지고 있습니다. 이지영 기자입니다.
전국 준공 후 미분양 물량이 또 한 번 역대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국토교통부 조사에 따르면 지난 이월 말 기준 전국의 준공 후 미분양 물량은 이만 삼천칠백이십이 가구입니다. 전년 같은 기간과 비교해 두 배가량 늘었습니다. 전달과 비교해봐도 육 퍼센트 이상 증가했는데 이는 이천십삼 년 구월 이후 십일 년 오 개월 만에 최대 규모입니다. 사실상 매달 역대 최대치를 경신하고 있는 셈입니다. 악성 미분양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지방에 몰려 있습니다. 미분양이 늘수록 분양 수익은 끊기고 공사비 지출만 남아 건설사는 자금줄이 말라가고 있습니다. 대한건설정책연구원에 따르면 건설업체의 이자 비용은 이천이십이 년 금리 상승기를 기점으로 저점 대비 세 배 가까이 급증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같은 기간 중견 중소건설사의 미수금 또한 네 배 이상 증가하며 현장마다 자금 경색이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자금난을 버티지 못하고 법원에 기업 회생을 신청한 건설사 중에는 대저건설, 제일건설, 대흥건설 등이 있습니다.
미분양 문제가 심각해지자 정부는 엘에이치가 준공 후 미분양 주택 약 삼천 가구를 매입할 수 있도록 하고 디딤돌 대출 우대 금리를 지원하는 등의 대책을 내놓은 상황입니다. 업계에선 이 같은 정책이 시장에서 효과를 발휘하기엔 시간이 걸리고 지방의 경우 적재된 미분양 물량이 워낙 많아 단기간 해결은 어려울 걸로 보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이지영입니다.
보험 설계사들이 정부의 보험 판매 수수료 개편에 반발해 집단 반대 서명에 나섰습니다. 판매 수수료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최대 칠 년에 걸쳐 분할 지급하도록 하는 개편안이 설계사들의 생존권을 위협한다는 주장인데요. 하지만 고액의 수수료만 챙긴 뒤 계약은 방치하는 철새 설계사 문제와 불안전 판매, 심지어 수천억 원대 사기 가담 사례가 잇따르면서 생존권 보호를 외치는 목소리가 설득력을 잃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김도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보험대리점 소속 설계사 십삼만 명이 정부의 수수료 개편안에 반대하며 청원에 나섰습니다. 판매 수수료 전면 공개와 칠 년 분할 지급 제도는 설계사의 생계에 위협이 된다는 주장입니다. 지에이협회는 어제 기준 협회 소속 지에이 설계사 십팔만 명 중 십삼만 명이 반대 서명운동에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주부터는 국민동의 청원을 시작해 오만 명 이상의 동의를 확보하고 정책 철회를 촉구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설계사들은 정부가 추진하는 보험 판매 수수료 개편안이 시행되면 생계 유지 자체가 어렵다고 반발합니다. 보험을 팔고 수수료를 몇 년에 걸쳐 나눠받아야 한다면 설계사로서 일할 이유가 없어진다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전속 설계사보다 지에이 설계사가 급증하면서 설계사들의 위법 부당 행위도 잇따르는 상황. 이들의 주장이 여론의 공감을 얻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불과 지난달에도 일부 지에이 설계사들이 사회 초년생을 상대로 천사백억 원대의 폰지 사기에 가담한 사실이 금융당국에 적발됐습니다. 고액의 선지급 수수료를 받고 이직을 반복하는 철새 보험 설계사로 인한 소비자 피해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스카우트 경쟁에 편승해 거액의 수수료만 챙기고 계약은 방치하는 고아계약 문제나 소비자의 기존 계약을 해지시키고 오히려 불리한 조건의 새로운 상품에 가입시키는 부당승환 등 불건전 영업 행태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오늘 금융감독원 발표에 따르면 지난해 보험계약 유지율은 삼 년 차의 절반, 오 년이 지나면 사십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팔고 나면 끝이라는 비판이 나오는 배경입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지에이 업권이 생존권을 내세우며 수수료 공개를 거부하는 것은 정작 보호받아야 할 소비자 권리는 뒷전에 둔 것이라는 비판이 나옵니다. 정부가 추진 중인 수수료 공개와 분급 제도는 설계사의 장기 계약 유지와 소비자 보호를 위한 장치. 신뢰를 잃은 업계의 반발은 정부 개입의 정당성만 더 키우는 결과로 돌아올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서울경제TV 김도아입니다.
전기차 캐즘이 장기화하고 있습니다. 정체기가 길어지면서 더 이상 캐즘이 아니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국내 배터리 기업들도 생존을 위해 사업 전략을 새로 짜고 있는 모습입니다. 배터리 생산 라인 일부를 에너지 저장 장치용으로 전환하는 등 변화에 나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혜란 기자입니다.
전기차 캐즘이 길어지고 중국 저가 공세가 더해지면서 국내 배터리 삼 사도 전략 수정에 나서고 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생산 라인을 비전기차 부분인 이에스에스용으로 전환하는 겁니다. 이에스에스는 전력을 저장하고 필요할 때 공급하는 시스템으로 신재생에너지 확산에 따른 전력망 안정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등 전력 수요 증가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실제 수출 흐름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사억 이천만 달러에 달했던 전기차 리튬이온 배터리 대미 수출은 지난해 사억 오천만 달러로 급감한 반면 이에스에스용 수출은 같은 기간 구억 칠천만 달러에서 이십일억 구천만 달러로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전기차 시장 변화와 고객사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미국 미시간주와 폴란드 브로츠와프 이브이 생산 라인 일부를 이에스에스 배터리 전용 생산 라인으로 전환해 운영 효율을 높인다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도 지난 십구 일 주총에서 전기차용 배터리 생산 라인 일부를 이에스에스로 전환하는 등 생산 능력을 이십 퍼센트 이상 추가 확보한다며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미국 현지 이에스에스 공급도 본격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스케이온은 이에스에스 사업 조직을 대표이사 직속으로 개편하며 본격 시장 진출에 나섰습니다. 지난달 주총에선 연말까지 이에스에스에 진입하는 사업 성과를 내고 미국 현지 공장의 이브이 라인을 이에스에스 용도로 전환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일각에선 미국의 대중국 고율관세 기조에 한국이 반사이익을 누릴 거란 기대감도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제품의 관세가 붙어 한국 제품보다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서울경제TV 이혜란입니다.
열 배 이상의 수익률을 낸 종목, 이른바 텐배거가 된 상지건설을 포함해 대선을 앞두고 정치 테마주들의 주가가 단기 급등하면서 대규모 신주 상장이 예고되거나 내부인들이 지분을 파는 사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열된 정치 테마주 장세에 올라타는 투자자들이 손실을 볼 가능성이 커진 만큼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김보현 기자입니다.
이른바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되면서 이달 들어 주가가 천 퍼센트 넘게 폭등해 텐배거에 등극한 상지건설. 지난 십팔 일과 이십일 일 백이십억 원 규모 전환사채 전환 청구권이 행사돼 이백사십만 주가 신규 발행된다고 공시했습니다. 단기간 내 주가가 급등하자 상지건설은 보유하고 있던 시비를 투자조합 등에 매도하면서 약 이십억 원의 차익 실현을 했습니다.
전환가액은 오천 원으로 오늘 종가와 상당한 괴리가 있습니다. 씨비 투자자들의 평가이익은 육백억 원이 넘는 규모라 시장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해당 시비가 전량 주식으로 전환될 경우 기존 주식수의 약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막대한 물량이 시장으로 출회되면서 주가 하방 압력이 가해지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상지건설은 이백십칠억 원 영업 손실을 기록하면서 적자 전환했는데 뚜렷한 실적 호재가 아닌 정치 테마에 편승하다 보니 오버행 우려는 더욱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외에도 회사 가치가 아닌 정치 테마주의 투기성 열풍이 몰리면서 주가가 급등하자 내부자 지분 매도 공시를 낸 상장사는 다수. 코나아이 최대 주주인 조정일 대표는 사십오억 원어치를 장내 매도했고 동신건설 대주주인 김근한 대표의 친인척 우손숙 씨는 약 육십억 원어치 차익 실현에 나섰습니다. 이스타코 최대 주주인 김승재 대표 역시 비상장 계열사 스타코넷을 통해 이스타코 주식 십오억 원어치를 팔았고 박상규 나우 아이비 부사장과 하웅철 전무도 각각 일억 원대, 이억 원대 평가 차익을 거뒀습니다. 시장에서 고점 신호로 받아들이는 내부인의 주식 매도와 대규모 신주 상장 소식에 관련 상장사 주가가 잇따라 급락하고 있어 기존 투자자 입장에선 반갑지 않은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김보현입니다.
은행권이 예의주시하고 있는 공정거래위원회의 사 대 은행 주택담보대출 비율 담합 의혹 사건 결과가 곧 나올 예정입니다. 공정위는 재조사를 마무리하고 다시 제재 절차를 밟을 예정인데 재조사 이전보다 과징금이 상향 조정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연아 기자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지난해부터 진행한 사 대 은행 주택담보대출 비율 엘티브이 담합 의혹 사건 재조사를 마무리하고 제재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공정위는 지난 십팔 일 사 대 은행의 정보교환 담합 행위를 통한 부당이득이 발생함에 따라 공정거래법 위반 혐의를 적용해 담합 행위를 제재해야 한다는 취지의 내용을 담은 심사보고서를 각 은행에 발송했습니다. 공정위는 일 차 조사를 통해 사 대 은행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칠천오백 개에 달하는 엘티브이 자료를 공유하는 방식으로 담합을 벌여 대출 소비자 이익을 침해했다고 판단했고, 지난해 십일월 이십일 전원회의에서 조사 보완을 결정함에 따라 올해 초 두 달간 현장 조사 등을 벌여 추가 증거를 보강해왔습니다. 이 차 심사보고서에서는 검찰 고발 의견이 철회됐지만 과징금 산정 기준인 매출액이 신규 취급액뿐 아니라 기한 연장 대출까지 포함되면서 과징금이 상향 조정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공정위는 은행들이 부동산 담보대출을 해줄 때 대출 가능한 한도를 나타내는 비율인 엘티브이 정보를 서로 공유해 시장 경쟁을 저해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대출 소비자 입장에서 은행이 담합을 통해 엘티브이를 인위적으로 낮추면 대출 규모가 줄어들어 부족분을 채우기 위해 상대적으로 금리가 높은 신용대출 신청으로 몰릴 수밖에 없고, 이에 따라 은행 이득 증가로 이어졌다는 입장입니다.
반면 은행들은 관행적으로 이어져온 단순 정보 교환이고 담합이 될 수 없으며 이를 통해 부당 이득도 없다는 입장을 일 년 넘게 고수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엘티브이 관련 정보는 공개된 정보이기에 담합이 있을 수 없다고 주장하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공정위는 이미 정보교환 행위의 경쟁 제한성 판단을 위한 연구 보고서를 용역 발주했고 해당 보고서에 따르면 상품이 동질적일수록 담합 형성이 쉽고 시장이 투명할수록 암묵적 담합 가능성이 강화된다고 결론 내린 바 있습니다. 공정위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십이월 공정거래법 개정 이후 도입된 정보교환 담합을 적용하는 첫 사례인 점에서 내부적으로 상당한 신중함을 기하고 있고 은행권은 수천억대 과징금 산정이 예상됨에 따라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이연아입니다.
신세계푸드가 외식 사업 재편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수익성이 낮은 브랜드는 과감히 정리하고 노브랜드 버거를 중심으로 선택과 집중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요. 하지만 중저가 버거 시장의 경쟁자가 늘어나면서 가성비 전략만으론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혜연 기자입니다.
신세계푸드가 노브랜드 버거를 중심으로 수익성 개선에 나서고 있습니다. 스무디킹이나 오슬로 등 실적이 저조한 브랜드는 접거나 매장을 줄이는 등 사업 재편에 속도를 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노브랜드 버거는 지난 이천십구 년 가성비 버거로 등장한 이후 빠른 속도로 매장을 늘려왔습니다. 서울 홍대에 일 호점을 오픈한 이후 업계 최단 기간인 일 년 팔 개월 만에 백 호점을 돌파했고 지난해 이백육십오 개로 매장을 늘린 데 이어 올해는 이백칠십구 개로 집계됐습니다. 신세계푸드는 지난해 시월 새 수장에 오른 강승엽 대표 주도로 외식사업 포트폴리오를 대대적으로 재편하고 있습니다. 특히 외식사업보다 수익성이 높은 식품 유통 서비스에 집중하면서 신세계푸드의 부채를 줄여간다는 방침. 신세계푸드의 부채는 지난해 기준 오천사백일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부채 비율은 백팔십사 퍼센트로 이천이십삼 년 이백이 퍼센트보다 줄었지만 여전히 식품업계 평균 부채 비율인 팔십에서 백 퍼센트를 웃도는 수치입니다. 이에 신세계푸드는 실적이 저조한 브랜드를 대상으로 구조조정에 나서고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브랜드 오슬로, 이탈리안 레스토랑 베키아 에누보, 수제맥주 펍 데블스도어 등 외식 브랜드의 매장 수를 줄이고 있고 최근엔 노브랜드 피자와 스무디킹의 사업 종료도 발표했습니다. 신세계푸드가 노브랜드 버거 외형 확장을 통해 수익성 개선에 나서고 있는 가운데 중저가 버거 시장은 경쟁자가 늘고 있는 상황. 지금의 가성비 전략만으론 한계가 있는 만큼 위기 극복을 위한 동력이 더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서울경제TV 이혜연입니다.
한국형 전투기 보라매 케이에프 이십일의 기술 유출 의혹 수사가 일 년 넘게 표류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연구원이 미허가 유에스비를 가지고 있다 적발돼 수사기관이 조사 중인데요. 조사 결과에 따라 인니 수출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 수사기관의 부담감이 큰 모습입니다. 김효진 기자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기술 유출 의혹 수사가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사건이 여러 수사기관을 거치면서 결론이 늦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건은 지난해 일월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에 참여한 인니 연구원이 미허가 유에스비를 소지하다 적발되면서부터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의 자진신고로 수사가 시작됐는데 이후 합동수사단을 거쳐 경찰과 검찰 사이에서 사건이 계속 이첩되고 있습니다. 관건은 미허가 유에스비 내 공유 불가 기술 내용의 존재 여부. 인니는 케이에프 이십일 공동개발국이라 일부 기술은 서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다만 수사가 장기화되는 배경엔 수사기관의 부담감이 작용했을 거란 분석이 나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는 방산 수출 핵심 국가로 수사 결과가 향후 무기 수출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입니다. 분담금 조정 등을 주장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앞서 인니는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과 관련해 재정난을 이유로 당초 일조 육천억 원의 분담금을 육천억 원으로 줄인 바 있습니다.
수사 결과를 이제 발표하고 뭐 처벌해야 되고 뭐 그러면 결국 이게 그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인도네시아하고 우리 한국의 그런 문제로까지 가기 때문에 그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하는 데 있어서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실제로 인니는 공동개발 이후 케이에프 이십일 마흔여덟 대를 구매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인니와의 관계가 꼬이면서 정부는 아랍에미리트와 새로운 관계 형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육일 유에이이 공군이 카이에 방문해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를 탑승하고 케이에프 이십일 포괄적 협력에 관한 의향서를 체결하는 등 한국형 전투기에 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기 때문. 업계에서도 유에이이 공군의 현장 방문은 단순한 관심을 넘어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인니와 불협화음 분위기 속에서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서울경제TV 김효진입니다.
창립 십 주년을 맞은 전자부품기업 솔루엠이 중장기 전략 비전 삼삼삼을 공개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매출 삼조 원과 영업이익 삼천억 원을 달성하겠다는 목표인데요. 전장 부품, 데이터 센터용 서버 파워 사업 등을 중심으로 성장에 고삐를 쥔다는 전략입니다. 이수빈 기자입니다.
전자부품기업 솔루엠이 삼 년 내 매출 삼조 원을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발표했습니다.
저희 비전 삼삼삼입니다. 삼 년 내에 매출 삼조, 이익 삼천억 꼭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루엠은 어제 여의도 페어몬트 앰배서더 호텔에서 비전 선포식을 열고 주요 사업 부문의 현황과 기업의 미래 전략을 공개했습니다. 특히 창립 십 주년을 맞아 전통 제조기업에서 전장 데이터 기반 고부가 제조기업으로의 전환을 선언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솔루엠은 대표 사업인 전자가격 표시기 부문 매출을 이천이십팔 년까지 일조 오천억 원 규모로 확대한다는 계획. 전성호 솔루엠 대표는 최근 유럽의 주요 유통사와 공급 계약을 체결하는 등 수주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며 올해 이에스엘 공급량은 팔천만 개 이상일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북미, 일본 등 신흥시장을 대상으로도 이에스엘 도입을 긍정적으로 논의하고 있는 만큼 삼 년 내 이 같은 매출 달성이 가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솔루엠 솔루션 플랫폼을 통해 지능형 리테일 운영 플랫폼 시대를 연다는 계획도 공개했습니다. 에스에스피는 이에스엘과 디지털 사이니지, 사물인터넷 디바이스 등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매장 관리 플랫폼입니다. 한 시스템 안에서 간편하게 오프라인 매장을 실시간 분석 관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전장부품, 데이터 센터용 서버 파워 사업 등 신규 사업에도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솔루엠은 올 상반기 중 전기차 충전기용 파워 모듈의 국내 미국 판매 인증을 마무리하고 양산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서버용 파워 역시 연내 개발해 내년부터 본격적인 공급에 나선다는 계획. 이를 통해 전체 매출의 삼십 퍼센트를 신사업에서 올리겠다는 포부입니다. 서울경제TV 이수빈입니다.
최태원 대한상공회의소 회장 겸 에스케이그룹 회장이 메가 샌드박스를 만들자고 제안했습니다. 최태원 대한상의 회장은 오늘 국회 사랑재에서 열린 국회 미래산업포럼 발족식 기조연설에서 세계가 자유무역체제에서 보호무역체제로 전환하는 시점에서 한국은 새로운 모델 국가로 방향을 정해야 한다면서 이 제도를 제안했습니다. 최 회장은 저성장, 교육 문제, 수도권과 지방 간 격차 문제가 상당히 있고 이것을 하나하나 따로 풀 방법은 없다며 한꺼번에 해결할 아이디어는 지역을 기반으로 한 메가 샌드박스라고 말했습니다. 메가 샌드박스 제도는 기업이 원하는 규제를 해당 지역에서 풀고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부여하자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이 최근 원인 불상의 해커에게 악성 코드 공격을 받아 가입자들의 유심정보 일부가 유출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사고 인지 후 추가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련 장비를 격리 조치하고 보안 당국과 함께 정확한 유출 원인과 규모 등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유류세 한시적 인하 조치를 올해 상반기까지 두 달 더 연장하되 인하폭을 일부 축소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다음 달부터 휘발유는 리터당 칠백삼십팔 원, 경유는 사백구십사 원의 유류세가 부과될 전망입니다. 정계선 에이치디현대 수석부회장이 울산 조선소에 있는 노조 사무실을 처음 방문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정 수석부회장은 요즘 국내외에서 조선업에 대한 국민적 관심과 기대가 커지고 있다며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노사가 함께 노력해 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 이찬희 삼성준법감시위원회 위원장이 최근 상법 개정안 부결과 관련해 어떤 법률이나 제도의 개선이 정치적 힘겨루기나 정치적 자존심을 건 승패의 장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민주당은 상법 개정안을 추진했으나 정부가 재의요구권을 행사한 끝에 지난 십칠 일 국회 본회의 재표결에서 부결됐습니다. 서울경제 뉴스 파이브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